안녕하세요 여러분 r y o n e My 이요 m y n a m e I s s u Jin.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uh, 이름을 가지고 있죠. You h a v e your own n a m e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But 여러분의 이름 대신 called, 여러분의 명을부르는 a a a l l a small, small and and I didn't study well. My a a s s l l l l 그래서 저는 한때 제가 공부를 잘 못하는 이유가, 저의 작은 뇌 때문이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하는 동안 저는 저의 나쁜 기억력이 뇌의 크기와 관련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뇌가 우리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께 뇌에 관해 설명할 겁니다. Um, 여러분도 저에게 동의할 겁니다. 뇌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인 것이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의 몸의 통제 센터이죠. Um, 그것은 끊임없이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매우 빠르게 이 정보를 분류하고 그리고 그것은 메시지들을 보내니다. 여러분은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여러분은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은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느끼고 보고 냄새를 맡습니다. And